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조금 재선이라고 좀 얕잡아 보거나 그 다음에 당내에서 또 너무 이제 투쟁으로 가면은 이제 이거에 대해서 또 브레이크를 걸려는 사람들이 분명히 이제 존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강력한 또 태클이 혁신 안에는 항상 태클이 강력한 태클이 들어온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이것을 돌파하셔야 되는데 어떤 각오로 돌파하실 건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전당대회 과정에서 제가 분명하고 선명하게 그리고 어떤 프레임에도 어떤 공격에도 물러서거나 움츠러들지 않고 계속 그것과 맞서 싸웠던 것처럼 혁신을 위해서는 멈추지 않고 뒷걸음질치지 않고 혁신을 이뤄내겠습니다.
네.
여기서 당원 동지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런 어려움에도 제가 앞으로 나아가면서 계속 혁신을 할 수 있는 힘, 그 힘은 이번 결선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셔야 그런 당원들의 마음이 모여야 제가 제대로 혁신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따라서 이번 결선에서 당원 여러분께서 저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십시오.